안녕하세요, 라리핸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데코가 가능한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소가스 워머를 지난 시간에 만들었는데 이렇게 단색으로 만들었을 경우에 조금 더 예쁘게 보이도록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밀키코튼 레드라벨과 코바늘 삼 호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코바늘 삼 호가 없으신 분들은 사 호 사용하셔도 됩니다. 우선 중앙 부위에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슬 네 코를 만들어 주시고 중앙에 빼뜨기로 연결해서 원을 만들어 주세요. 바로 사슬 한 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 기둥코 포함 짧은뜨기 여섯 코를 이 아래 사슬 부위를 감싸듯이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 사슬을 감싸듯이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총 여섯 개의 짧은뜨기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코에서는 첫 코에 사슬 기둥 하나를 제외하고 위쪽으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처음에 시작되었던 실을 잡아당겨주면 조금 더 평편하면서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이제 원하는 꽃의 컬러로 아랫단에 사슬 여섯 개가 되어 있죠. 이 사슬마다 사슬 세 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 하나, 둘, 셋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 두 개 긴뜨기 세 코를 해줄 거예요. 두 개 긴뜨기를 같은 사슬에 세 코를 만들어 줍니다. 한길 긴뜨기처럼 코바늘에 실을 한길 긴뜨기는 한 번을 걸었지만 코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서 차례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사슬 세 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 두 개 긴뜨기 세 코를 한꺼번에 그 사슬에 같이 해주세요. 마지막 코는 빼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되면 총 네 개의 사슬이 코바늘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한꺼번에 실을 끌어와서 제거해 주시고 다시 사슬 세 코를 해준 다음 아래쪽에 사슬 마지막 부분에 같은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꽃잎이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슬 세 코와 두 개 긴뜨기 세 코를 모아뜨기 해줄게요. 코바늘에 실을 두 번 돌려서 감은 다음에 천천히 한길긴뜨기처럼 빼줍니다. 마지막 코는 빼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다음 코를 만들어주세요. 총 네 개의 사슬이 코바늘에 걸리게 되면 한꺼번에 실을 당겨와서 빼주시고 연달아서 사슬 세 코 후에 아랫단의 사슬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의 꽃잎이 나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사슬까지 옆단에 빼뜨기로 완성을 해주시면 총 여섯 개의 꽃잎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 이 꽃잎들을 중앙 부위를 약간 손으로 만져서 앞쪽으로 튀어나오게 동글동글하게 살짝씩 만져주세요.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예쁜 모양의 꽃잎이 됩니다. 이렇게 벌써 꽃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원하시는 개수만큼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마지막 실을 자를 때 조금 더 길게 잘라서 이 실을 이용해서 이소가스 커버의 한길긴뜨기 부분에 그냥 같이 매듭을 지어서 연결을 해주었어요. 만약에 헤어핀이나 아이들 헤어핀이나 헤어밴드를 만드시는 분들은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셔도 훨씬 쉽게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 있는 자투리 실이 있으시면 핑크색이나 보라색, 뭐 피치 컬러 여러 가지 색을 이용해서 이렇게 꽃을 만들어 주세요. 이 다음에는 이 뒤쪽에서는 ip사귀를 달아서 조금 더 생기 있는 꽃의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아까 꽃을 만들 때 십 센티미터 정도의 여분을 두시고 자른 다음에 그 부분에 원하시는 부분에 원하시는 부분에 코바늘을 그대로 이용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뒤에 부분의 가운데 부분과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안쪽으로 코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당겨서 빼주셔도 되고, 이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연결해 주셔도 됩니다.
이제 ip사귀를 만들어 볼게요. ip사귀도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우선 그린색의 컬러로 사슬 일곱 코를 만들어 주세요. 사슬 일곱 코를 만든 다음 빼뜨기를 해주기 위해 사슬 한 코를 추가해 주시고 이 한 코를 건너뛰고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에는 짧은뜨기 두 코와 한길긴뜨기 세 코, 그리고 마지막 사슬에 짧은뜨기를 한 코 해주세요. 이 짧은뜨기 한 코를 해준 다음에 이 마지막 사슬에 이 짧은뜨기 한 코를 포함해서 총 다섯 코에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요. 이 마지막 사슬에 짧은뜨기 네 코를 더 추가해서 총 다섯 코의 짧은뜨기가 되도록 해주세요. 이 다섯 코를 해주신 다음에 옆에 보면 조금 숨겨진 부분에 사슬이 있을 거예요. 이 사슬 부분에 한길긴뜨기 네 코를 차례차례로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네 코와 짧은뜨기 두 코, 그리고 마지막 코에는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양쪽이 꼭 대칭이 아니어도 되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사슬의 아랫단이 조금 위 마지막에 뜬 부분이 조금 더 통통하게 되는 패턴입니다. 이렇게 작은 잎 하나를 만들고 같은 패턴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서 원하는 부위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만들면 조금 더 파스텔 컬러만 있을 때보다 꽃만 있을 때보다 조금 더 생기 있는 꽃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여러 가지로 소품에 활용할 수 있는 꽃무늬이기 때문에 꼭 한번 떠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